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2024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일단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에 어떤 축구 이벤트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에도 축구 팬들의 마음을 뜨겁게 할 이벤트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러면 어떤 대회들이 있는지 정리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1월에는 카타르 아시안컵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64년 만에 우승에 도전합니다. 클린스만호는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 등 역대급 황금 세대를 이끌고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한국은 바레인, 요르단, 말레이시아와 함께 2조에 속했는데요. 조별리그 통과는 사실상 무난하고 16강 녹아웃 스테이지부터 험난한 일정들이 시작이 됩니다. 일본, 이란, 호주, 우즈베키스탄 등 쉽지 않은 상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이 아시아 최강이라는 걸 이번에는 꼭 증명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회는 1월 12일에 시작하고 한국은 15일 바레인전으로 대회를 시작합니다. 1월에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도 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최고의 축구 대회인데요. 2년마다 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자주 대회가 찾아옵니다. 이번 대회는 코트디부아르에서 열립니다. 세네갈이 디펜딩 챔피언인데 이번 대회에서는 어떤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궁금합니다. 이번 대회는 1월 13일에 개막을 합니다. 아시안컵과 네이션스컵이 거의 동시에 열리기 때문에 아시아 선수와 아프리카 선수가 있는 프리미어리그, 다양한 리그의 구단들이 비상입니다. 그래도 두 대회가 피파 주관 대회이기 때문에 구단들은 차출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4월 15일에는 AFC U23 카타르 아시안컵이 열립니다. 이 대회가 중요한 이유는 파리올림픽 출전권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총 16팀이 참가해 4팀씩 4개조로 대회가 운영이 되는데요. 이 대회에서는 3위 안에 들어야 파리올림픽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편성이 참 쉽지 않게 냈습니다. 한국은 일본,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중국과 함께 B조에 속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 최강팀 중 하나고 아랍에미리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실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거친 축구를 해가지고 항상 부상 이슈가 발생합니다. 황선홍호가 세계 최초 10회 연속 올림픽 진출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6월 20일에는 남미 대륙 최고의 축구대회 코파 아메리카가 열립니다. 이번 대회부터 4년 주기로 개최가 되는데요. 원래는 에콰도르에서 대회가 열릴 예정이었으나 개최를 포기했고 미국이 개최하게 됐습니다. 남미 10개국, 북중미 6개국이 참가해 남북 아메리카 모두의 대회가 됐습니다. 지난 대회에서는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이번 대회는 어떤 팀이 우승할지 참 궁금합니다. 메시가 미국에 있다는 점이 아르헨티나에는 좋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같은 6월 유럽 최고의 팀을 가리는 유로 2024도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6월 14일 독일에서 열리는데요. 총 24팀이 참가하는데 세계 축구의 중심인 유럽에서 열리는 대회라 많은 축구 팬들의 관심이 쏠릴 예정입니다. 조편성이 이미 완성이 됐는데 스페인, 크로아티아, 이탈리아, 알바니아가 속한 B조가 최고의 죽음의 조로 꼽히고 있습니다. D조, F조도 만만치는 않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항상 메이저 대회를 앞두고 큰 기대감을 주는 잉글랜드가 어떤 성적을 거둘지가 참 궁금합니다. 7월에는 올해 최고의 스포츠 이벤트 파리 올림픽이 열립니다. 대회는 7월 26일에 개막하는데 늘 그렇듯 남자 축구는 조금 일찍 24일부터 일정이 시작됩니다. 남자 축구는 총 16팀이 참가하는데요. 월드컵과 차이점을 두기 위해 23세 이하 선수들이 참가하고 나이와 상관없는 와일드카드가 포함이 됩니다. 남자 축구 금메달 결정전은 8월 9일에 열립니다. 황선홍호가 23세 아시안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서 출전권을 획득하고 또 올림픽 본선에서도 그 기세를 이어가기를 참 바라겠습니다. 올해는 유독 대륙별 축구선수권 대회가 많은 것 같은데요. 올해에도 축구로 즐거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